자, 준선이 간만에 등판으로 3이닝 꼭꼭 채우고 있고요. 어휴, 크게 맞았어요. 근데 오, 이거 나이스 캐치! 이야, 이게 어마어마하게 높이 떠서 이거 진짜 잡기 힘든 거거든요. 이건 성인들도 이거 착시 현상 때문에 막 얼굴에 맞고 그런 공이에요, 이게. 야, 이걸 침착하게 이걸 잡아주네요, 이거. 와, 대박입니다. 정말 잡기 힘든 거. 이것도, 이거는, 아, 이건 현준이가.
오, 이것도, 야. 그렇지. 현진이 못 나갔다. 공 두 개로.
현준이는 이제 지금 수비 쪽에서는 받는 거는 어느 정도 지금 뭐 자신 있게 받고 있고요. 자, 여기서 유격수가, 아.
공 세 개로 끝내냐? 공 세 개로. <laughs>